열왕기상 17장 14절에서 15절 말씀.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이 나 여호와가 비를 지면에 내리는 날까지 그 통에 가루가 떨어지지 아니하고 그 병에 기름이 없어지지 아니하리라 하셨느니라. 그가 가서 엘리야의 말대로 하였더니 그와 엘리야와 그의 식구가 여러 날 먹었으나. 아멘.
오늘 저는 여러분과 함께 없는 것도 축복이다, 이 같은 제목으로 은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바야흐로 아합이 이스라엘 북왕국을 다스리고 있었던 때였습니다. 그런데 여러분이 잘 아시듯이 아합은 좀 하나님을 경외하는 그런 인물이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이스라엘 왕들 중에 가장 극악으로 평가되는 그런 왕입니다. 성경은 그에 대해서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그 전에 모든 사람보다 더욱 악을 행하여 여로보암의 죄를 따라 행하는 것을 오히려 가볍게 여기며 바알 숭배를 하고 아세라 목상을 만들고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의 노를 격발하였노라. 그러니까 얼마나 아합이 아주 악한 왕이었는지 여러분 짐작하시겠죠. 그런데 이렇게 아주 악한 그런 왕들이 통치하고 있었을 그때 하나님의 심판은요, 언젠가는 반드시 임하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땅 가운데 무엇이 있었어요? 가뭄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길르앗에 살던 엘리야라고 하는 선지자, 여러분 잘 아시죠? 이런 의미심장한 말을 합니다. 내 말이 없으면 수년 동안 비가 내리지 아니하리라. 문제는 비가 내리지 않을 때 악인들만 고통을 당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을 섬기는 그런 선인들에게도 똑같이 가뭄이 있다는 것인데요. 어찌됐든 하나님께서는 그의 종 엘리야를 먹이기 위해서 그릿 시냇가 까마귀들을 동원해서 그렇게 물과 또한 고기를 가져다 주죠. 또 이어서 그 그릿 시냇가가 마르다 보니까 사르밧 과부한테 보냅니다. 그리고 물을 달라 하고 그 다음에 빵을 달라고 했을 때 오히려 과부는 빵이 없는데요? 그러면서 굉장히 의아하게 생각합니다. 여러분, 우리나라는 물론 아주 오래전 얘기이기는 합니다. 그런데 이 고도 성장할 그런 시기에 굉장히 뭔가 온 국민들이 없던 그런 시절이 있었습니다.
물론 시대가 시대인 것은 맞지만 옛날에 우리 어머니들이 냇가에 가서 빨래를 한다든지 불을 떼서 밥을 짓는다든지 저 같은 경우만 하더라도 장난감 없이 그렇게 자랐거든요. 어머님의 그 화장품, 그 박스 <laughs> 그거를 가지고 자동차 놀이를 했던 기억이 엊그제 같은데요. 여러분, 없는 것도요 축복입니다. 왜냐하면 없으면은요 귀한 것을 내가 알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참 신기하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참 고통을 당하고 있었을 그때에 애굽 땅에서 종살이를 하던 아니면 40년의 광야 생활을 하던 참 하나님을 물론 원망도 있고 그렇게 불평이 있었지만은 그래도 그나마 단련을 받는 중이었는지라 하나님을 잘 섬겼습니다. 그런데 오히려 가나안 땅에 들어가자마자 배부르니까 저들이 하나님을 버리죠. 잠언 30장 9절 말씀에 이렇게 나타납니다. 내가 배불러서 하나님을 모른다. 여호와가 누구냐 할까 하오며. 그런데 아니나 다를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로 그러했다 하는 것이죠. 그런데 없을 때는 어땠습니까, 여러분? 하나님이 정말 기적적으로 하늘에서 만나를 내리시지 않나, 반석에서 샘물이 터지게 하시지 않나, 예? 얼마나 많은 그런 기적을 베푸셨습니까? 그러니까 없는 것도 왜 축복이냐라고 한다면 없을 때에 하나님의 개입하실 수 있는 그런 어떤 환경이 만들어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제가 올해부터 아르헨티나 200년 역사상 최초의 기독대학 설립이 된 지 얼마 안 됐는데요. 거기서 제가 강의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 중남미는요, 참 신학서적을 구하기가 무진장 어렵습니다. 내가 아무리 돈이 있어도요, 서점에 직접 가면은 책이 아예 스톡 자체가 없는 그런 경우가 많고요. 그래서 온라인에 어떤 불법 사이트죠, 굳이 말하자면. 그런데 이게 쉽게 다운로드가 되지도 않고 아무튼 문제가 많이 있습니다. 그렇다고 아르헨티나 같은 경우에는 아마존에서 내가 구입을 한다 그러면은 또 그에 따른 세금이 또 무진장 많이 붙고요. 아무튼 이 환경이 다른 선진국과는 매우 다른 그런 열악한 환경인데요. 이거를 여러분은 어떻게 보십니까? 굉장히 좀 부정적으로 보시나요? 비판적으로? 아니면 그래도 희망이 있지 않나? 그래도 좀 긍정적이지 않나? 라고 생각을 하시는지요?
저도 맨 처음에는 전자로 생각했었습니다. 좀 열악하니까 좀 학생들이 공부하기에 굉장히 좀 안 좋구나. 그런데 나중에 이렇게 20년 사역을 하다 보니까 생각이 많이 바뀌었습니다. 왜 그런 줄 아세요? 왜냐하면 이 중남미 학생들을 보니까요, 책을 구하기가 너무나 어려우니까 첫째로 책이 얼마나 귀한지를 알아요. 그리고 둘째로 없다 보니까 책을 어디서 구하지? 라고 하면서 정말 산과 바다를 뒤지는 그런 학생들의 열망을 볼 때에 와, 정말 긍정적이더라고요. 여러분, 우리 가운데 어떤 그 없는 환경들이 분명 여러분의 삶 가운데서도 있을 겁니다. 그런데 그 없는 환경 가운데 저와 여러분이 알아야 되는 것은 하나님의 개입하심이 있다는 것입니다. 빌립보서 4장 19절 말씀, 나의 하나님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 가운데 그 풍성한 대로 너희 모든 쓸 것을 채우시리라. 아멘. 그러니까 항상 꽉 차 있는 것이 하나님의 축복이 아니고요, 비어있는 가운데 그러나 하나님께서 개입하시고 하나님께서 채워주시는 그것을 은혜라고 하는 겁니다. 신약성경으로 넘어와서 여러분, 빵 5개 그리고 물고기 2마리밖에 없었다고 하죠. 그래서 제자들과 예수님이 논쟁을 벌이지 않습니까? 그때 예수님께서 앉으라 그렇게 명하시고, 그리고 그 도시락을 가지시고 오히려 하나님께 축사, 즉 감사 기도를 하시면서 나중에 그 모든 사람들에게 나누어졌는데 오히려 다 배불리 먹고 12바구니에 12광주리에 차게 거두었다. 그렇게 성경은 분명히 명시하고 있습니다. 이게 바로 오병이어의 기적이지요. 빵 5개 그리고 물고기 5마리로, 아니 2마리로 남자만 5,000명, 아마 여자 그리고 어린이들까지 합치면은 2만 명 정도가 되지 않았을까 그렇게 생각이 되는데요. 오늘 여러분, 없는 것도 축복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는 것은 여러분이 지금 없는 환경 가운데 노출되어 있을 수가 있어요. 그러면 굉장히 뭔가 속상하고 삶의 어떤 균형을 잃는 것 같고 자존감이 팍 내려가고 무진장 속상하시죠. 그런데 이게 얼마나 좋은 은혜의 찬스가 되는지 몰라요. 왜냐하면 지금이 바로 은혜를 받을 만한 때요. 할렐루야. 바로 지금이 구원의 날이기 때문입니다. 사르밧 과부가 정말 아니 내 먹을 것도 없는데 어떻게 당신한테 빵을 만들어서 줍니까? 이렇게 했을 때 결국에는 순종을 했죠. 그런데 성경 말씀을 잘 보세요.
엘리야가 이렇게 말을 합니다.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이 나 여호와가 비를 지면에 내리는 날까지 그 통의 가루가 떨어지지 않고 그 병의 기름이 없어지지 아니하리라 하셨느니라. 그가 가서 엘리야의 말대로 하였더니 그와 엘리야와 그의 식구가 여러 날 먹었으나 여호와께서 엘리야를 통하여 하신 말씀같이 통에 가루가 떨어지지 아니하고 병의 기름도 없어지지 아니하리라. 아멘. 와, 정말 너무 멋진 말인 것 같습니다. 신약성경에 넘어가서 누가복음 4장 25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내가 참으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엘리야 시대 때 하늘이 3년 6개월 동안 닫혀 온 땅에 큰 흉년이 들었을 때 이스라엘에 많은 과부가 있었으되 엘리야가 그중 한 사람에게만 보내심을 받고. 그러니까 어떻게 해서 오히려 그 사람, 그러니까 많은 과부가 있었는데 어떻게 사르밧 과부한테만 보내심을 받았냐? 예수님이 오히려 되묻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은 지금 물질 만능주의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예전에는 정말 소박한 그런 식탁이었지만 감사 기도를 드렸다면 요즘 이 시대는 그냥 뭐 배불러서 다이어트를 해도 뭐 그냥 살이 삐져나오는 그런 시대에 살고 있죠. 먹는 것 자체가 많이 있다, 풍성하다, 뭐 부족함이 없다, 뭐 그것 자체가 나쁠 건 없죠. 없는 것보다 있는 게 당연히 좋으니까. 그런데 바로 이게 이 세상의 사고입니다. 그래서 교회 다니는 사람들도 심지어 있으면 축복, 없으면 저주라고 하는 어떤 그 공식을 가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성경은 그렇게 가르치지 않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가난해도 병들어도 우리의 삶이 화려하지 않아도 그리고 세상이 말하는 성공, 즉 정상에 이르지 못한다 손치더라도, 그래서 너무 없을 때에 정말 부족한 그런 어떤 영역들이 너무나 눈에 보일 때에 저와 여러분은 환경을 탓하고 하나님을 원망할 것이 아니라 다음과 같은 메시지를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없는 것도 축복이다. 누가복음 6장 20절에 이렇게 그 수많은 산상수훈의 말씀을 들으러 온 그 무리들한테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 사람들이 다 부자였나요? 명예가 있던 사람이었던가요?
박수갈채를 받고 성공한 사람들이었던가요? 그렇지 않습니다. 다 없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예수께서 눈을 들어 제자들을 보시고 이르시되 너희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하나님 나라가 너희 것입니다.
주님은 내 맘에 아픔 알아주시니 지난 밤 눈물 지워주시고 아침에 돋아난 여린 풀들과 같이 내 맘을 새롭게 하네. 흐르는 시간에 보인 주의 영광은 내 삶을 밝게 비춰주시니 온 땅과 모든 산보다 전에 계셨던 주님 창조의 주를 찬양하네. 주님은 거친 바다 위 나의 영혼 두 손으로 굳게 잡아주시네. 주님께 맡긴 인생의 여정 속에 아픈 만큼 기쁨을 날 주시네. 흐르는 시간에 보인 주의 영광은 내 삶을 밝게 비춰주시니 온 땅과 모든 산보다 전에 계셨던 주님 창조의 주를 찬양하네. 주님은 거친 바다 위 나의 영혼 두 손으로 굳게 잡아주시네. 주님께 맡긴 인생의 여정 속에 아픈 만큼 기쁨의 날 주시네. 주님은 거친 바다 위 나의 영혼 두 손으로 굳게 잡아주시네. 주님께 맡긴 인생의 여정 속에 아픈 만큼 기쁨의 날 주시네. 주님은 거친 바다 위 나의 영혼 두 손으로 굳게 잡아주시네. 주님께 맡긴 인생의 여정 속에 아픈 만큼 기쁨의 날 주시네.